안녕하세요, 어선입니다. 오늘은 바이어스 테이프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제가 먼저 여기 짜투리 원단이긴 한데 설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위에 말아놨어요. 원단을 처음 사실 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말려 있을 거고요. 이쪽이 폭이에요. 그래서 폭이 넓은 원단을 대폭 원단이라고 하고요. 이쪽은 안 풀려 있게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럼 이쪽이 바닥면이 되겠죠. 이 폭이 이쪽 바닥면이 푸서 방향이라고 하고요. 이쪽이 식서 방향이라고 하거든요. 보통 옷을 만드실 때 티셔츠나 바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. 티셔츠를 만드신다면은 이쪽 방향으로 세로로 이렇게 되고, 바지를 만드신다고 하면 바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재단을 하셔서 쓰셔야 합니다. 만약에 이쪽으로 사용을 하신다면은 뭐 원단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옷이 변형이 될 확률이 크다고 해요. 일단 이쪽 방향으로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 같은 경우는 어, 제일 잘 늘어나기도 하고 올이 잘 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원단을 사셨을 때 바이어스 테이프를 만드는 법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만들어서 쓰셔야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뭐 이쪽 방향도 상관은 없는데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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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서 쓰셔야 돼요. 제가 이제 아기 옷을 만들려고 바이어스 테이프를, 이거는 폭이 사 센티미터예요. 필요하신 크기대로 잘라서 쓰시면 되는데 바이어스 테이프를 만들기 위해서 사 센티미터로 몇 개 잘라놨어요. 근데 이렇게 짧아버리면 바이어스 테이프로 쓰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바이어스 테이프를 만드는 법, 그러니까 이 짤막짤막한 것도 길게 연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테이프를 보시면 사실 여기가 앞면인데 저는 이 흰색을 쓰려고 하거든요. 흰색을 쓰려고 해서 이쪽이 앞면이 되는 거예요. 자, 먼저 바이어스 테이프를 앞면을 이렇게 두시고요. 하나는 뒷면을 이렇게 구십 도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그어 줄 거예요. 선을 그어서 이대로 재봉을 할 거거든요. 여기 시접차 있고요. 분필로 이렇게 선을 그었고요. 제가 예를 들어서 어, 시침핀을 사용해서 고정을 해볼게요. 이렇게 선 그은 것을 이대로 박아주시게 되면 펴졌을 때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. 이렇게 연결이 돼서 그러면 바이어스 테이프가 쭉 길게 만들어집니다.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. 한번 그대로 펼쳐 볼게요. 이렇게 펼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. 그러면 이 튀어나온 곳은 잘라서 쓰시면 되고요. 어, 참고로 바이어스 테이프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요. 이 양쪽을 갈라서, 이걸 가름솔이라고 하거든요. 갈라서 쓰셔야 돼요. 일단 잘라보고 또 설명드릴게요. 자, 이제 양쪽 끝을 사, 잘랐고요. 이렇게 연결이 되죠. 여기를 갈라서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를 쓰실 때 이렇게 싸고 이렇게 싸서 이렇게 싸면 되겠죠. 설명을 이해하셨나요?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만약에 여기를 바이어스 테이프 처리를 해야 된다고 할 때 보통 바이어스 테이프 이렇게 되거든요. 이 선에 맞춰서 겉면과 겉면끼리 마주 닿게 한 다음에 여기 한번 박아주시고 쑥 박아주시고 갈라진 상태로요. 그 다음에 접어서 그대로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서 이렇게 마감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싸져 있고 이렇게 싸져 있고, 이해가 되시나요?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